안녕하십니까?
네, 안녕하십니까.
예, 먼저 제일 관심사항부터 여쭤보겠습니다.
예.
대선 29일 남았습니다. 국민의당 안철수 후보와의 단일화 일단 필요합니까? 이준석 대표가 보시기에.
필요하지 않습니다.
안 해도 된다?
필요하다는 거는 진짜 꼭 필요하다는 얘기로 좀 들리는데 그런 상황은 아니다. 이렇게 말씀드리겠고, 단일화에 있어가지고 보통 제가 몇 번 언론에서 언급했던 것처럼 2등과 3등 후보가 1등 후보를 견제하기 위해 가지고 하는 것이 단일화이고, 나머지 같은 경우에는 저는 국민이 받아들이기에 정치공학적으로 느낄 거다 이런 생각합니다.
예. 일단 오늘 이제 최고위원이죠. 김재원 최고위원이 한 인터뷰에서 한 얘기를 들어보면 민주당이 예를 들어 이제 지방자치단체들의 그쪽에 이제 많이 갖고 있기 때문에 많이 활동들을 하고 또 그러다 보면은 숨어있는 표들이 있다. 그래서 확실한 승리를 위해서는 단일화가 필요하다고 주장을 했는데요. 이준석 대표의 생각은 또 다르군요.
그러니까 그런 게
지금 이미 확실한 승리가 가능하다고 보시는 건가요?
민주당이 만약에 진짜 그렇게 지방선거 조직을 가동시킬 수 있고,
아, 정확하게는 이제 지방선거 공무원들이 하기보다는 그때 이제 활동했던 사람들이 있다 보니, 예.
네, 그렇죠. 네. 그 지방 조직이 만약에 민주당이 건재하다고 하면은 서울시장 선거나 부산시장 보궐선거 때도 비슷한 패턴이 나왔어야 됩니다. 선거 후반부로 갈수록 그분들이 선거에 영향을 주는 행위가 드러났어야 되거든요. 근데 그 당시에도 그런 건 없었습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정치권에 있을 때 보면은 여의도에서 막연하게 통용되는 문법으로 그렇게 선거 예측하는 분들이 있어요.
예.
근데 방금 전에 뭐 김재원 최고위원이 했던 얘기들, 뭐 여의도에 흔히 있는 얘기입니다만은, 그렇다면 그분들이 지금 열심히 해야지 왜 막판에 열심히 합니까? 그 논리 자체가 말이 안 되는 거죠. 빈사 상태까지 갔다 막판에 열심히 하는 무슨 벼락치기 공부하는 학생들도 아니고 왜 그렇게 하겠습니까? 이미 그런 조직이 가동되어 가지고 선거 분위기 형성해야죠. 근데 그런 조직이 있다면은 그런 거고, 없기 때문에 지금 작동을 하는 겁니다.
예. 일단 여론조사 상은 오차범위 내입니다. 29일 남았는데. 그래서 뭐 여권에 오늘 이제 국민일보가 국민의힘 의원들에게 전수조사를 한 내용에 비추면 60% 이상의 단일화가 필요하다고 또 얘기를 했거든요. 왜냐하면 여론조사상 압도적인 뭐 큰 차이 이런 게 아니기 때문에 보다 확고한 승리를 위해서는 그게 필요하다는 주장일 것으로 해석되는데요. 어떻게 보시는지요?
그게 이제 정치 문법을 그대로 따라가는 여의도식 정치 패턴이고요. 비슷한 예로 예전에 그 2012년 대통령 선거를 앞두고 이정희 후보가 빠지면은 문재인 후보가 합쳐서 이길 수 있다라는 논리를 가진 사람들이 많았고, 그 여론에 따라 가지고 이정희 후보가 사퇴했죠.
예.
그런데 그 다음에 문재인 후보의 지지율이 올랐을까요? 아니죠. 그러니까 단일화가 산술합으로 아니면 누가 출마 포기한다고 해가지고 산술합으로 이렇게 형성되는 경우는 거의 없습니다.
당시 이정희 후보는 사실 지지율이 뭐 20, 3% 내에서 많지 않았고, 그런데 지금 안철수 후보는 지지율이 10% 내외이기 때문에 어느 정도는 비중이 있지 않습니까?
네. 지금 그러니까 두세 가지 전부 다 지금 굉장히 그런 방향의 해석을 위해서 제시한 수치고요.
아, 그런가요?
지금 여론조사에서 오차범위 밖으로 나간 조사도 여럿 있고, 그리고 안철수 후보의 지지율이 한 두 자릿수 형성했던 시기는 대부분의 조사에서 한 2, 3주 전의 얘기입니다.
예.
예, 그렇기 때문에 1월 예.
당시 뭐 김종인 위원장 결별, 이준석 대표의 뭐 갈등이 한창 컸을 때 말씀이신 거죠? 1월 초에.
그 이후에 하여튼간 이게 계속 떨어지기 시작해가지고 사실 안철수 대표의 지지율이라고 하는 거는 그 일반적으로 면접조사에서 이제 가장 늦게 나타나고요, 변화가.
예. 예.
그리고 ARS 조사에 조금 더 빨리 나타나고요. 그 앞에 선행지표가 하나 더 있습니다. 안철수 대표가 대주주로 있는 회사의 주가가 이제 하나의 선행지표거든요.
안랩의 주가.
예, 근데 굉장히 지금 하락 추세가 심합니다. 투자하신 분들 손실 크게 봤습니다.
주가는 뭐 오르락 내리락 하는 거 아닌가요?
계속 내리락입니다.
아, 그런가요?
예.
알겠습니다. 일단 단일화가 필요하냐는 질문에 대해서 여쭤봤고요. 단일화를 또 추진하자고 하겠다는 분도 있고, 예를 들어 정미경 최고위원 같은 경우 이렇게 얘기했습니다. 어차피 이준석 대표는 단일화를 반대하지만 협상에 나설 분은 아니다라고 얘기한 바도 있기 때문에 혹시 시간이 촉박한데 가능은 한가요? 필요 여부는 필요 없다고 했지만 만약에 이제 많은 분들이 필요하다고 해서 추진을 하게 된다면.
자, 대선 단일화라는 것이 저희가 보통 40여일 앞두고 협상이 들어가는 경우가 많았어도 지금 이미 그 시한을 한참 넘겼습니다.
예.
그런 상황 속에서 이제 단일화를 하려고 하면은 안철수 후보가 상당한 비용 지출과 더불어 가지고 어떤 명분을 많이 찾아야 되거든요. 그런데 자, 13, 14 이렇게 후보 등록한다고 생각하면은 우리 윤석열 후보가 12, 13일은 윤석열차 이렇게 타고 지방을 돌기로 예측되어 있습니다.
예. 예.
그러면은 11일은 또 토론이 예상되어 있죠. 그러면 물리적으로 10일, 9일 이틀 정도가 이제 후보 등록 전 시점에 이제 단일화 기회가 생기는 것이거든요.
예.
근데 저희는 미동도 않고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저는 그 부분은 물리적으로 쉽지 않다. 변화가 있으려면 오늘, 내일 중 정도 있어야 되는 것인데 뭐 협상이라는 것이 가능할까요, 그 시기에?
앞서 이제 장성철 교수는 내일 윤석열 후보가 홍카콜라 TV 인터뷰를 취소한 걸 두고 혹시 안철수 후보를 만나려는 건 아니냐라는 가능성을 제기한 바는 있습니다.
그러니까 아까 제가 말씀드린 것은 물리적으로 시간이 이제 하루 이틀 정도밖에 없기 때문에 그런 일정 변화 하나하나에 이제 평론을 붙이는 것이고요. 근데 지금 오늘만 해도 아침에 보면은 뭐 권은희 의원 같은 경우에는 뭐 이제 대놓고 막말하는 거거든요, 저희한테.
예.
그렇기 때문에 저는 그렇게 뭐 윤석열 후보가 소맥만 먹고 다닌다는 식으로 이렇게 이게 무슨 단일화 파트너에 대한 이야기입니까?
예.
예, 저는 뭐 안철수 대표에 대해서 평가할 얘기 없어가지고 그런 식의 얘기를 안 하는 거겠습니까?
예.
지난번에 이태규 의원은 우리 당에다 대고 저한테 어쩌다 당대표 됐다 그러고, 그리고 우리 당에 대해서도 우리 당의 당원들과 당을 이제 비판하는 이야기를 많이 했고요. 저는 이거는 아무리 궁지에 몰린 분들이 하더라도 그 정치적으로 서로 뭐 지적하고 할 수 있지만은 막말이나 비하가 근본이 돼서는 안 되는 것이거든요.
예.
예.
사실 그런 부분은 따지고 보면 이준석 대표도 국민의당이나 안철수 후보 측에 대해서 좀 날선 표현들을 많이 썼거든요.
저는 적절한 비유화법과 적절한 수준의 어휘로 막말이 아닌 용어들로 아프게 지적할 뿐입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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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음,
그런데 이분들은 좀 급해지면 막말이 나와요. 예전에 안철수 대표가 그 오세훈 시장과의 단일화 할 때도 보면은 단일화 투표하는 당일, ARS 여론조사하는 조사하는 당일에 그날 갑자기 오세훈 후보의 생태탕 의혹에 대해서 갑자기 이야기해버립니다.
예, 음, 음,
그러니까 이게 매너라고는 볼 수 없는 그거기 때문에 저는 지금도 다급해지니까 여러 가지 뭐 좀 과한 이런 언급들이 많은 게 아닌가 하는 생각합니다.
예, 음, 음. 일단 하지만 윤석열 후보는 배제하지 않는다라고 하고 하게 되면 단판식이라고 얘기했습니다. 대신 뭐 공개적으로 언급할 건 아니다라고 했고요. 만일에 윤석열 후보가 단일화가 필요하고 안철수 후보와 협상을 해서 요구 조건도 어느 정도 진정성을 가지고 한다. 윤석열 후보가 그렇게 추진한다면 거기에 대해서는 이준석 대표도 뭐 동의하는 거죠.
저는 협상 조건이라는 것이 제 머리의 한계로는 뭐가 있을지 모르겠습니다만은 만약에 혹시라도 국민들이 가장 싫어할 만한 어떤 공천이나 이런 걸 바탕으로 한 야합이라든지 이런 것이라고 한다면은 그거는 철저하게 저희 동의가 있어야 되는 부분입니다.
음, 음, 음. 예, 예,
예, 당대표 동의가 있어야 되는 부분이기 때문에 그 부분은 아마 협상 조건에 오르지 못할 것이다.
예,
예, 그렇다면은 안철수 후보가 본인의 어쨌든 그 역부족임을 느끼고 조건 없이 정권교체에 힘을 보태겠다는 정도의 선언 이런 것이 만약에 된다고 하면은 그건 제가 막을 수가 없죠.
음, 음,
그건 제가 협상의 대상도 아니고.
예, 음,
근데 그것이 아니라 무슨 정치적인 미래를 보장받기 위한 무슨 뭐 협상이나 이런 것이 있다고 한다면은 그게 어떻게 정치 개혁입니까?
음. 예를 들어서 DJP 연합에서는 당시 이제 공동 내각, 연립정부, 그러면서 재정 부분, 재무담 부분을 이제 이전에 97년에 김종필 자민련 당시 총재에게 일부 양보한 바 있거든요. 그래서 그런 방식은 어떻습니까? 안철수 후보에게 예를 들어서 총리직을 제의한다고, 총리직을 요구한다거나.
그걸 총리라는 게 우린 내각을 통합하는 것을 총리라고 우리 법에 명시해놨는데 그게 무슨 진짜 뭐 바꿔먹을 수 있는 자리도 아니고 그렇게 만약에 정치적 딜을 한다고 했을 때는 굉장히 국민들이 봤을 때 야합이라고 생각할 가능성이 높습니다.
예, 예, 음,
예를 들어서 그런 어떤 아까 DJP 연합식이라고 하는 거는 그때는 말 그대로 공동정부론이라는 단어가 먹힐 수 있었겠죠.
예, 음,
근데 선거에서 오늘까지 악쓰다가 갑자기 내일 갑자기 이제 시한이 다급해가지고 뭘 변화를 꾀한다고 하면은 그거는 좀 이상하다.
예, 음, 음.
만약 국민당이 그럴 생각이 조금이라도 있었다면은 오늘 그리고 어제 이렇게 있었던 그런 막말성 발언들 같은 경우는 하면 안 됐었다 이런 생각이 듭니다.
물밑 접촉도 아예 없습니까?
물밑 접촉이 뭐 안철수 후보 곁에 있는 사람들 중에 제가 듣기에도 약간 민망할 정도의 안철수 후보와는 관계없이 움직이는 분들이 좀 있을, 아닙니다.
예. 멀리 떨어진 분?
가까이 있는 분들인데 안철수 대표 모르게 좀 이런저런 이야기를 하는 분들이 있는 것 같긴 합니다만은 저는 그런 분들 얘기가 들려도 신경 크게 안 쓰고 있습니다.
예. 아, 음. 그렇군요.
사실 안철수 후보 싫어하시죠?
좋아할 이유가 없지 않습니까? 네.
그러면 나중에 만일 가정으로 윤석열 후보가 안철수 후보와 단일화를 해서 영입을 해서 같이 손을 들어줬으면 손을 들어줄 수 있습니까?
지금 오세훈 시장하고 안철수 대표하고 동지라고 보세요? 친하다고 보세요?
일단 서울시에 몇 가지 보직에 제가 알기로 안철수 후보 측에서도 같이 가서 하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 원래 공동 서울시를 운영을 하겠다라고 오세훈 시장이 약속을 했었고요.
이 국민의당 쪽에 항상 문제는 뭐냐면요. 지난번에 서울시장 보궐선거 때 단일화를 했죠.
예.
그런데 경선 붙어가지고 끝까지 어쨌든 이겨보려고 오세훈 생태탕 의혹까지 들고 나왔다가 진 거 아닙니까?
예.
그러고 나서는 이제 밖에 나가서 하는 말이 뭐냐면 내가 양보했으니까 이겼다 이래요. 그러니까 그 자기중심적인 사고가 강하거든요.
예.
예, 그 누가 좋아하겠습니까? 그거.
일단 뭐 인간적으로 좋아하진 않는다고 얘기하시고.
인간적으로 제가 사실 적시했잖아요.
예.
그때 단일화에서 이겨보려고 생태탕까지 꺼낸 다음에 갑자기 안면몰수하고 내가 양보해서 이겼다 이러면은 뭐라고 받아들여야 됩니다.
네. 일단 뭐 만일 그런데 윤석열 후보가 이제 어쨌든 단일화를 해서 만일 아름다운 단일화라면 서로 손을 잡고 같이 예를 들어 선거운동 기간에 유세도 해야 되잖아요.
네.
그러면 이제 제가 만일 그렇다면 상상하는 장면이 이준석 대표가 안철수 후보와 같이 유세차에 타서 손을 잡고 할 수 있을까? 왜냐면 아까 그렇게 좋아하지 않는다고 하시니까 가능할지.
네.
이건 또 일이니까.
뭐 저희 유세차니까요. 제가 올라가는 건 상수고요. 그 타당의 인사가 올라오는 것은 뭐 좋으면 좋은 대로 하시고, 예.
알겠습니다. 뭐 저거는 그냥 혹시 탈 거면 다른 차 타라 이렇게 듣도록 하겠습니다. 유세차는 뭐 여러 대니까.
후보가 타는 차는 한 차입니다.
아, 그렇군요.
예.
알겠습니다. 자, 다른 얘기도 좀 여쭤보도록 하겠습니다. 김혜경 씨, 이재명 후보의 배우자가 공무원에게 사적인 일을 시켰다는 의혹이 계속 나오는데 이에 대해서는 국민의힘에서는 어떻게 보고 계십니까?
좀 민망하고요. 예. 그리고 사실 이제 본부장 비리라고 해가지고 민주당이 굉장히 맹렬하게 초기에 우리 후보의 배우자와 그 가족을 공격 많이 했었거든요.
예.
근데 저 지금 제기된 의혹 같은 경우에는 본부 의혹입니다. 저 만약에 횡령이 인정되게 되면은 본부 같이 문제거든요.
이제 본부장, 예전에 민주당에서 윤석열 후보를 때 이제 장모의 장자인데 장남까지 해서 지금 장을 쓰는 거죠.
그러니까
본인, 부인, 장남, 이재명 후보 그렇게 얘기를 하시는 거죠.
뭐 그렇게 볼 수도 있습니다. 근데 저는 이렇게 생각합니다. 지금 해명이라는 것이 어떻게 해석해야 될지 모르겠습니다. 제가 최대한 긍정적으로 해석하려고 해도 예를 들어 제사 음식을 이제 만약에 부적절하게 구매했다.
예.
그 전 같은 거 그렇게 구매했다 그러면은 비서실에서 구매한 것 같은데 경기도청 분들은 뭐 하는 분들이길래 비서실에서 그 전 같은 거를 제사 음식 같은 걸 사는지 저 그 기자님도 어디 관청이라는 데 가면은 차도 내오고 이렇게 다과도 내놓고 하지 않습니까?
예. 예. 예, 보통 이렇게 뭐 과일 조금씩 있는 경우가 있죠.
과일 그냥 일반적으로 사람 귀찮게 안 하려고 그냥 무슨 초코파이 같은 거 내놓기도 해요.
예, 예.
근데 경기도청은 가면 제사 음식을 내오나 보죠? 비서실에서.
예. 일단 뭐 이재명 후보 측은 제사음식은 별도로 쓰는 거고 별도 비용을 지불했고 어떤 뭐 시킨 건 맞죠, 공무원에게.
근데 그걸 공교롭게 현금으로 구입했다고 하니까 저희가 확인할 수는 없는 것이고, 그런데 어쨌든 만약에 진짜 그걸 비서실에서 구입했다 그러면은 시킨 것도 문제겠지만 시키지 않았고 만약 공적인 업무로 진짜 구매했다 그러면은 또 한우도 공적인 목적으로 구입했다잖아요.
음, 음, 예. 음, 예.
그 경기도청은 찾아가면은 비서실에서 한우를 내오나 보죠.
이 부분도 여쭤보겠습니다. 오늘 민주당에서는 윤석열 후보의 처가가 전국에 19만 평의 부동산을 가지고 있다는 의혹을 제기했습니다.
네.
그러면서 토지 보유세 인하를 얘기하는 건 이해 충돌 아니냐는 지적인데 이 부분에서는 어떻게 보시는지요?
뭐 의혹에 대해 가지고는 뭐 문제된 사안이 있으면 법적으로선 것이고 이제 수사를 진행하고 이렇게 하면 되는 것이고, 저는 뭐 지금 와가지고 민주당이 우리 후보와 후보 가족에 대한 또 그리고 배우자의 가족에 대한 여러 가지 공격을 했으나 지금까지 소위 말하는 이재명 후보의 건에 비견될 만한 중대하고 유효한 어떤 지적은 없었다 이렇게 보거든요.
예. 예.
그래서 만약에 그 후보의 처가에 관련된 의혹에서 심대한 문제가 있다면은 법적으로 어쨌든 수사를 의뢰하고 더 자세한 자료를 공개하는 것이 옳을 것이다 이렇게 봅니다.
예. 알겠습니다. 저희가 사실 뭐 호남을 돌고 오셨기 때문에 그 민심도 여쭤보려고 했는데 죄송합니다.
네, 네,
시간이 다 지나서 딱 한마디로만 해주시죠.
네.
호남 민심 어떻습니까? 돌고 오니까.
화끈합니다. 그리고 2030 세대가 이렇게 말했을 것 같아요. 20대 호남 그런 유권자와 40대, 50대 호남 유권자가 비슷한 성향을 갖고 있다고 생각하지 않습니다.
예.
오히려 20대 호남 유권자가 가장 가까운 유권자는 20대 대구 유권자입니다. 지방에서 모두 다 일자리와 산업에 대한 고민이 있고 지방 소외의 아픔을 공유하고 있는 그런 어떤 오히려 20대, 30대 주도의 새로운 바람이 호남에 불고 있습니다.
예. 알겠습니다. 오늘 국민의힘 이준석 대표 모시고 얘기를 들었습니다. 말씀 고맙습니다.
네.